혹시 혈압 때문에 걱정하고 계신가요? 약 말고 음식으로 조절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되는 음식들을 소개해드립니다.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혈압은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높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60세 이상 인구의 절반 이상이 고혈압을 앓고 있다고 알려져 있죠. 고혈압은 심장병, 뇌졸중, 신장 질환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올바른 식습관만으로도 혈압을 충분히 조절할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나트륨을 줄이고 칼륨과 마그네슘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면 혈압을 자연스럽게 낮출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혈압 낮추는 대표적인 음식 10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첫째, 바나나. 칼륨이 풍부해서 나트륨 배출을 도와줍니다. 아침 식사 대용이나 간식으로 좋습니다. 둘째, 토마토. 라이코펜과 칼륨이 풍부하며 혈관을 유연하게 만듭니다. 생으로 먹거나 주스로 섭취해도 좋아요. 셋째, 시금치. 마그네슘, 칼륨이 풍부하고 저염식품입니다. 살짝 데쳐서 나물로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넷째, 마늘. 알리신 성분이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생으로 먹기 부담스럽다면 볶거나 익혀서 활용해보세요. 다섯째, 귀리. 수용성 식이섬유가 많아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압 안정에 기여합니다. 아침 식사로 귀리죽을 추천합니다. 여섯째, 저지방 요거트. 칼슘과 단백질이 풍부하고 염분이 적은 제품을 선택하면 좋습니다. 하루 한 컵이 적당합니다. 일곱째, 연어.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주 23회 섭취가 권장됩니다. 여덟째, 비트. 질산염이 풍부하여 혈관 확장과 혈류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주스로 마시거나 샐러드로 섭취하면 좋습니다. 아홉째, 아보카도. 건강한 지방과 칼륨이 풍부합니다. 샐러드, 샌드위치 등에 활용해보세요. 10번째, 녹차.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하루 12잔 꾸준히 마시면 좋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내용이 유익하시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건강정보 계속 이어집니다. 이제 반대로 혈압을 높이는 음식과 피해야 할 생활 습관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가공식품과 인스턴트 식품은 나트륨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장아찌, 젓갈, 국물 위주 식사도 조심해야 합니다. 하루 나트륨 섭취량을 2000mg 이하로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하루 30분 걷기 운동, 스트레스 관리, 수면 개선도 혈압에 큰 영향을 줍니다. 음식을 고를 때는 나트륨 적은 것을 기준으로 보세요. 외식보다는 집에서 조리한 음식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 조리할 때 소금 대신 허브나 레몬즙, 마늘 등으로 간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스트레스를 줄이는 명상, 요가, 가벼운 음악 감상도 혈압 조절에 효과적입니다. 혈압은 조용한 살인자라고도 불립니다. 하지만 우리가 먹는 음식이 최고의 치료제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음식들을 꾸준히 드셔보세요. 약에만 의존하지 말고 식생활에서 해답을 찾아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